오늘 제가 품질 좋은 복숭아 생산하는데 아주 도움되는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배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배수가 옆으로 물 흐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물이 밑으로 잘 빠져야 돼요. 물이 잘 빠져야 산소 공급이 잘 되거든요. 요 나무는 그나마 배수가 잘 돼 가지고 괜찮은데 그나마요. 저 뒤로 가면은 물이 저 뒤에 물이 많이 고여요. 그 나무가 지금 썩고 있습니다. 그래서 농로보다 낮은 땅은 성토를 1m 이상 해가지고요. 농로보다 1m 높여가지고 나무 관리를 해야지 나무들이 건강하게 자랍니다. 아까 그 나무는, 큰 나무는 거의 한 나무에 25박스 이상 따거든요. 이런 나무는 지금 가지가 말라가고 있습니다. 요 보시면은 이런 나무는 이미 말랐거든요. 이런 나무는 요거는 괜찮죠. 요거는 5박스는 못 따요. 다 말라버렸습니다. 그만큼 농로보다 낮은 땅들은 농로보다 한 1m 이상 높여가지고 성토해가지고요, 3월달 나무 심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나무가 이런 식으로 한 3년 차 가면 말라 다 죽습니다. 아무리 전지를 잘하고 비료를 잘 주고 토양관리를 뭐 잘하라 해도요, 배수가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요걸 꼭 지켜가지고 나무 식재를 하면 좋겠습니다.